네, 안녕하세요. 별따라기입니다. 이번에 대기환경기사 일 회를 봤습니다. 사 회 때 광탈하고 다시 봤는데 이번에 다들 어떠셨나요? 저는 어, 어, 욕이 나올라 하더라고요. 진짜 출제자들이 뭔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저번에 <clears throat> 나합격으로 하고 그 다음에 아 이걸로도 안 되겠다고 물쌤 거를 하나 더 샀거든요. 상기 문제까지 더 봤습니다. 이번에 문제 분석해보면 이론 네 문제였죠? 근데 그 네 문제 중에 두 문제는 아 손도 못 대고 계산도 몰라 기출을 낸 것 같은데 하나씩 뭔가 다 꼬았어. 일 번 문제가 이제 그거였죠. 규불산 문제였는데 그게 무려 이천팔 년도에 나온 문제더라고요. 근데 이천팔 년에는 이제 몰을 구하라 했었고 이번에는 킬로그램 질량을 구하라 했습니다. 이백십육 나왔고 이번 문제는 이번 문제는 그거였죠. 먼지 그 뭐야 집진장치 중에 고장이 나가지고 십분의 일이 빠져나가고 효율은 구십 퍼센트일 때 출구 농도는 몇이겠는가. 이거는 뭐 기출문제 있어가지고 주는 문제였습니다. 이 번 일 점 구 나왔고 삼 번에 이제 피토우관 이것도 기출은 기출인데 살짝 꼬았어요. 어, 저는 이거 보정에서 망했습니다. 보정을 잘못한 것 같아요. 이건 틀렸고 사 번은, 사 번도 이제 효율 문제였어요. 이거는 기출은 없었던 것 같은데 조금만 생각하면은 단위 환산 문제였어요. 그게 한 시간에 얼마 처리됐대? 하루에는 얼마 처리되고 효율이 어떻게 되겠는가. 구십칠 점 오 퍼센트 나왔습니다. 저는. 오 번 문제는 씨발이죠. 원래 기출문제에서 몰이었었는데 이번에 G, G를 구하여라. 근데 G가 가스야 그람이야 이씨. 빨리 가스나 먹어라 이 새끼야. 이건 틀렸습니다. 질량 기준으로 하면 틀렸어요. 저는 왜냐 몰 기준으로 구했기 때문에. 육 번은 이씨디, 이씨디 원리, 전자포획 검출기. 내가 어떻게 알아? 이. 틀렸어요 이것도. 이거는 산업기사 문제에 나왔던 것 같은데. 칠 번은 이제 가우시안으로 황화수소 농도 구하고 그 뭐냐 감지 기준 농도가 영 점 사칠일 때 감지가 되겠냐. 일 점 구육 피피엠, 피피엠이 된다. 피피비 나와가지고 감지된다. 이거는 맞았습니다. 맞았을 거죠. 뭐 답안 안 나왔지만.
팔 번은 씨발 진짜 피씨비 하나 뭐였냐? 기억도 안 난다. 나 구조식을 어떻게 알아 내가. 뭐 간단한 것도 아니고 어떻게 지엽적인 거를. 뭐 백 점 방지용 문제긴 한데 이거는 뭐 틀리라는 거지. 구 번은 뭐야? Cmax, Xmax. 이것도 뭐 이건 기출문제라서 공식만 알면은 괜찮았고, 십 번은 뭐 오존 파괴지수 이것도 뭐 사이로 세일 그대로 냈더라고요. 십일 번 이것이 엔탈피 고삼 때 하고 까먹었는데 고삼 때 하고 대학교 전공 시간 때 좀 배우고, 그래도 일단은 반, 생성에서 반응 빼가지고 삼백사십일 점 이육 나오긴 했어요. 근데 이제 정반응이냐 역반응이냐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흡열이냐 발열이냐, 전 플러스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에탄이 어떻게 되겠는가 감소로 찍었는데 다들 증가라고 하시네. 반점 맞은 것 같아요. 십이 번은 가시거리, 가시거리 문제. 이건 뭐 단위 환산만 잘하면은 괜찮은 문제였어요. 십삼 번은 안 풀었습니다. 벤추리 스크러버, 씨, 뭐 처음 보는 문제야 이거. 십사 번 전기 집진 장치 집진 원리, 뭐 전기풍에 의한 힘, 전기강도에 의한 힘, 그리고 입자 간의 흡입력, 대전 입자의 하전에 의한 쿨롱력, 뭐 정전기적 인력 써도 되고. 이거는 그냥, 이거는 주, 주는 문제 이것도. 그리고 이론 주는 문제 두 문제, 나머지 두 문제는 그냥 틀리라고 된 문제. 반반이네요 아주. 그리고 십오 번은 이제 유효 굴뚝, 뭐야, 굴뚝 높이? 그거 해가지고 육십이 점 오 퍼센트 감소 나왔고, 십육 번은 이거 이십일 년도 이 회 기출이었나? 이것도 꽤 어려운 문제로 기억하는데 아예 그냥 저는 농도 구하는 거를 식을 외워버렸거든요. 근데 문제는 올해는 농도가 아니라 속도였네? <laughs> 영 점 이삼구 적고 이거는 틀렸습니다, 저는. 그 십칠 번 집진 효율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엔 원 일 마이너스 집진 이 직렬장치. 근데 이거 이제 그 식을 유도를 해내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끄적끄적 했는데 아, 점수를 어떻게 줄지. 일 점은 주겠지, 양심 있으면. 십팔 번은 도시가스 문제. 이거는 상기 산업기사 문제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 물쌤으로 공부할 때 봤거든요. 나 합격에서는 일단 못 봤고, 십구 번은 에스오투 농도 구하는 건데 석탄 백 킬로그램, 그 다음에 원래는 보통은 중유를 주고 중유 중에 팔십오 퍼센트 산소, 뭐 몇 퍼센트 사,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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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소란다. 팔십오 퍼센트 탄소, 뭐 몇 퍼센트 황, 그 다음 몇 퍼센트 수소, 뭐 몇 퍼센트 산소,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번에는 석탄 백 킬로그램에 탄소가 팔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줬어요. 뭐 일단은 백 중에 팔십오니까 팔십오 퍼센트 해가지고 뭐 함유량 구하고 에이오 구하고 습연소양, 습연소 가스량 구해가지고 거, 거, 건조했나? 아무튼 해가지고 피피엠 구했습니다. 천이백오십육 점 그런 거 나왔던 것 같은데. 그리고 밑에 공기, 공기량은 백 킬로그램 기준이고 오백 킬로그램 주어졌으니까 오 곱하고, 그리고 하루니까 이십사 곱하고 공기량 곱했더니 백삼십육, 그리고 공기비가 일 점 삼이었으니까 백칠십육 나왔거든요, 저는. 근데 백삼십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백칠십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모르겠습니다. 마지막 문제는 그거 선택적 촉매 환원법 해가지고 암모니아 필요량 구하는 문제, 이건, 이건 주는 문제였어요. 근데 씨, 전반적으로 꼬아는 게 많아가지고 이번 시험도 어려웠어요. 쉬운 거 아니었습니다. 이제 계산 약하신 분들은 사회보다 이게 더 어려웠을걸요? 네, 저도 씨, 지금 가채점은 모르겠습니다. 저도 결과 나와봐야 알겠어요. 일단 느낀 거는 이제 더 이상 기출 뺑뺑이로는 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기출 뺑뺑이로는 문제 육십 점을 넘기기가 힘들어요. 이제는 응용, 응용력까지 보는 것 같아요. 어쩌다가 기사가 이렇게 됐냐. 인력공단이 돈이 없나요? 돈이 없어서 자꾸 응시하게 해서 응시를 수금하려는 그런 계획인가? 마지막으로 출제자들한테 한마디만 하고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내가 구조식을 어떻게 알아? 어? 구조식 궁금한 거보다 니네 얼굴이 더 궁금하다, 이 새끼들아. 어? 다음엔 똑바로 해라. 진짜 민원 는다.